안녕하세요. 주식도담입니다. 오늘도 주식도담의 주관적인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수가 오늘 좀 오르는 듯 하다가 막판에 좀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죠? 오전에 좀 오르는 듯 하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빠졌다가 빠진 거에서 약간의 기술적 반등이 좀 있긴 있었습니다만 내일 금요일이기 때문에 힘이 그렇게 있거나 한 장이 아니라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은 조금 적고 내일은 오히려 빠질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장이 좀 형성이 됐습니다. 그 점 참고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볼 종목은 일단은 과거에 한번 봤던 종목이랑 그리고 과거에 아마 차트가 좀 <clears throat> 별로여서 그래서 이제 관가했던 종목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 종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거 현대에너지솔루션이에요. 전에 과거에 분석한 적이 있죠. 현대에너지솔루션. 이거 아마 LG에너지솔루션이랑 같이 분석을 했을 거예요. 오늘 LG에너지솔루션은 딱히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딱히 큰 움직임은 없고, 여기 그려놓았던 것처럼 이렇게 돌파가 되면서 이렇게 횡보하면서 약간의 저점을 이렇게 올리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을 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 그냥 구간인 것 같은데, 오늘은 현대에너지솔루션이랑 그 다음에 종목 하나 더 볼게요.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은 태양광 에너지 쪽입니다. 태양광 에너지 쪽인데, 아마 이게 제가 분석을 지금 이제 빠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자 해가지고 분석을 조금 안 했던 것 같아요. 안 했던 것 같은데, 원래라면은 더 빠지는 게 맞는데 여기서 힘있게 오늘 조금 힘있게 올리긴 했거든요. 에너지 솔루션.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이탈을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고, 한 요 정도까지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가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여기까지 이렇게는 분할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선으로 분할을 하고, 이게 여기까지 빠지기에는 급격하게 좀 빠져야 되는 경우가 생겨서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이제 아무리 하락장이라고 하더라도 폭락을 하지 않는 이상은, 폭락을 하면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다만 폭락을 하지 않는다면은 요 정도 선에서 요렇게 변곡이 좀 생길 것으로 보여져. 그래서 요 부분이 제가 봤을 때 28,800원 밑으로 분할 매수 영역으로 좀 여겨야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오늘 들어온 거래량은 조금 지켜봐야 되는 그런 거래량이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저는 이때껏 없던 거래량이 좀 터진 건 맞고, 여기서 역사적 신고가를 찍은 것도 맞지만, 아무래도 지금 지수도 그렇고 <clears throat> 딱히 움직임 자체가 이렇게 급등을 해서 치고 올라갈 정도로 뭔가 이슈화되거나 이럴 일은 당분간은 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요 부분 이렇게 <clears throat> 매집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워낙 <clears throat> 시총도 높고 무거운 종목이라서, 물론 이제 재무가 지금은 뭐 나쁘지는 않네요. 나쁘진 않지만 그렇다고 막 엄청 좋지도 않고, 근데 과거에 이제 재무 분석을 했다시피 시총에 비해서 매출이 엄청 적죠. 엄청 높죠. 매출도 높고 영업이익이 순이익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앞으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마이너스도 찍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 21년도 것만 봐도 올라갔고 지금도 또 올라갈 것이고, 왜냐면은 워낙 지금 오일값도 올라가고 있고 전반적으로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 반면에 얘네는 앞으로도 충분히 계속해서 발전을 해나가야 되는 상황이고 계속 친환경 쪽으로 바꿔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꾸준히 올라갈 것이다. 다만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지수를 좀 따라갈 수 있다. 그것만 좀 참고를 하시고 기다렸다가 요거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서부터 매집해가지고 한 5년, 10년 들고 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이 종목이 있더라고요. 괜찮은 종목이. 그리고 이제 현대에너지솔루션은 과거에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렸죠. 3개월 전에 했고요. 3개월 전에 했고, 충분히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간을 충분히 가졌습니다. 기간으로 따지면은 이제 3개월 전이면 2월, 3월 요때쯤 했던 것 같은데, 요거 아마 요때 하지 않았을까요? 여기 보면 2월 7일 날 했네요. 2월 7일 요때 했네요. 요때 했고, 요거 이렇게 조금 내려올 수 있으니까 분할하셔라 했던 것 같고, 결국엔 이제 올라가고 있죠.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아마 좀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렇게 막 이렇게 무거운 종목들은 바로 가기보다는 무겁진 않네. 얘는 바로 갈 수도 있겠는데요. 이렇게 찔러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찌르지 않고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요 저점 올리는 요 파동만 유지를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여기서 이제 조정을 받다가 여기 매물이 있기 때문에 여기 매물이 좀 있습니다. 바로 뚫어서 올리는 것보다는 지수를 좀 보면서 지수 안 좋을 때 약간 조정을 같이 주다가 여기서 이제 회복하면서 쫙 올리는 그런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일단은 뭐 제가 드렸던 부분에서만 하셨더라도 지금 50%가 넘네요. 예. 50%가 넘는 종목이고, 요거는 뭐 이렇게 조금 내려오더라도 내려오게 되면은 뭐 한 요쯤에서 뭐 한 절반 정도 매도를 하셨다가 내려오면은 다시 사서 기다렸다가 요거까지 먹고, 이런 식으로 충분히 매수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어느 정도 조금 한 50% 정도만 비중이 한 50% 정도만 분할 매도 해가지고 들고 계시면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참 괜찮을 것 같고, 반대로 이제 에너지 솔루션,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저점을 이렇게 살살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신규 상장주들은 있잖아요. 적어도 이제 현대에너지솔루션 정도만 되는 이제 과거 이력이나 이런 경험을 갖고 있다면 분석하기가 좀 편한데, 딱 요 현대에너지 솔루션만 보더라도 딱 요 박스 안에 있잖아요. 이렇게 짝짝 짝짝 이렇게 갈 것 같죠. <clears throat> 근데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역사가 없기 때문에 사실 뭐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깨가지고 하락해서 빼버릴 가능성도 아주 배제할 수가 없어요. 현대에너지 솔루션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더 얘 같은 경우는 장투하기는 조금 애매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워낙 지금 지수도 안 좋고, 그 다음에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여기에 매물이 좀 쌓여 있을 거기 때문에, 아마 여기를 돌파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한 뭐 지금부터 해서 많이 먹어야 15% 정도인데, 15% 20% 정도인데, 리스크를 안고 가지 마시고, 이거는 조금 더 한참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과거에 제가 어떻게 분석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으로 봐서도 그렇게 뭐 그러니까 좋은 두 종목을 놔두고 한화솔루션도 이제 내려오면은 잡을 충분한 그게 있고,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미 한번 먹었고, 내려오면 또 잡아도 되고, 이런 이제 확률 게임을 할 때 이렇게 되는데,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확률적으로 봤을 때 뭐 반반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다른 애들은 뭐 한 70%, 80% 이렇게 된다면 얘네들은 한 반반 혹은 그 이하. 제가 봤을 땐 지수가 안 좋기 때문에 아마 뭐 올라갈 확률은 30, 빠질 확률 40, 70, 뭐 이렇게 될 것 같은 기분이 좀 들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점을 유의하셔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내일 또 종목 분석을 또 좋은 종목이 있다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